안녕하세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제가 방금 전에 이제 유럽 투어가 이제 공지가 됐죠. 유럽 공지가 이제 올라갔는데, 뭔가 본격적으로 이제 투어가 공지가 되고 뭔가 그것들을 위해서 이제 앞으로만 가야 되다 보니까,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이 좀 나서 이렇게 지금이 여기는 아침 5시예요. 네, 제가 뭔가 매일 글로는 여러분들한테 맨날 고맙다 고맙다 이제 했었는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얼굴 보고 이렇게 고맙다고 한 적이 잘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라이브를 켰고요. 사실 뭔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가 좀 부끄러운데 <clears throat> 좀 해보려고 용기를 내서 켰습니다. 요즘 사실 뭔가 소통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없어졌고, 그래서 조금 답답하다고 느낀 엘돌핀들도 분명히 있었을 테고, 왜냐면 저도 답답했으니까 그때. 근데 아무튼 그러면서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이랑 좀 떨어져 지내면서 저도 많은 생각들을 좀 했고, 좀 느낀 것도 많았어요. 그래서 이제 요즘 혼자서 계속 작업하고 연습하고 할 것들을 하고 엄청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 전까지도 당연히 당연히 행복하긴 했는데 뭔가 이제 돌아보면은 되게 기계처럼 일을 하고 있었던 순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고, 근데 요즘은 그래도 제가 좀 버겁기도 하지만 근데 되게 좀 사람처럼 일을 하고 있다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게 어디에서 시작됐을까를 생각해보니까 다 엘돌핀들 덕분에 제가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게 사실이고, 특히나 요즘은 뭔가 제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뭔가 두 번째 도전을 하는 그런 시기다 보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해주는 말 한마디나 뭔가 응원이나 뭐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좀 깊게, 깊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저한테 너무 중요한 시기인 것 같고, 뭔가 매일매일 혼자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, 근데 이제 제가 좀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좀 뭔가 그 여러분들이 주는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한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모르겠는 그런 기분도 엄청 들었어요. 왜냐면 좀 뭐라 그래야 될까? 그냥 이거 진짠가? 뭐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이거 또 저기 또 없어지는 거 아니야 어차피? 뭐 이런 생각이 솔직히 했어요. 그래서 가끔은 되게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를 몰라서 좀 밀어냈던 것도 같고, 모르겠어요. 좀 되게 좀 이상한 이상한 표현으로 좀 상처를 준 적도 있는 것 같고, 본의 아니게. 그래서 근데 좀 뭐라 그래야 돼, 좀 배워가는 중인 것 같아요. 저도. 그래서 더 표현도 좀 하려고 하고, 요즘은 조금 더 솔직해지려고 하고 그런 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, 모르겠다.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다 지금. 아무튼 계속 좀 피해 다닌 느낌이 좀 있었어요. 그냥 저 스스로는. 왜냐면은 언젠가부터는 그냥 기대를 안 하는 편이 나한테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고, 사실 왜냐면 의지하면 할수록 나중에 실망이 너무 크니까, 그거를 누구보다 잘 아니까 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된 것 같은데, 근데 어찌 됐든 간에 나는 엘돌핀이 없으면 없는 거고, 내가 이 사람들을 모르겠어. 밀어냈다고 해야 되나? 모르겠어요. 그냥 왜 그러고 있는 거지 내가 싶더라고요. 그러니까 또 이 말을 하는 <laughs> 순간에도 이런 생각을 해봐봐. 어차피 없어질 거면은 빡세게 사랑하고 그냥 없어지는 편이 더 낫나? 이런 생각하니까? 그러니까 이게 잘못됐다고. 나 최대한 이런 생각을 안 하려고 그래요, 요즘 정말로. 그래서 좀 진짜 좀 표현도 많이 하고 싶고, 지금 저 진짜 용기를 내서 이거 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원래 말하는 거 힘들어요, 솔직히. 말하는 거 힘들고. 말하는 거 진짜 힘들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이 목소리에 대해서 저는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제 목소리가 제 마음대로 잘 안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도 말을 하고 싶은 것들도 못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엄청 많았는데, 네, 조금 요즘은 그냥 내가 말할 때 목소리가 이상하더라도 그냥 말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목소리가 어떻게 나올지 두려워서 아무 말도 안 하다 보면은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그냥 뭔가 더 이상 이제 가면 쓰기 싫고, 어찌됐든 이렇게 말하기 힘든 나도 나니까. 근데 내 생각과는 다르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런 나를 좋아해 주니까 그냥 좀 용기 내서 이야기도 더 말해보려고 하고 목소리도 내보려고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, 요즘. 그리고 요즘 좀 이런저런 좀 생각들이 좀 많이 들어서 주저리주저리 글을 좀 썼는데, 근데 막상 쓰고 나니까 그게 뭔 말인지를 모르겠더라고요, 제가. 근데 그때 이제 느꼈던 감정을 그냥 공유하고 싶어서 급하게. 왜냐면 내가 전달하고 싶은 말이 있으니까 그게 시간이 뭐 5분 10분이라도 지나면 변질될까봐 그냥 막 글을 이제 썼는데, 그러니까 뭐 글이 막 두서도 없고 그래 보이더라고요. 막상 보니까. 그때는 되게 잘 썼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지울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, 그때 아무튼 제가 그때 느꼈던 그만큼의 감정은 전달이 조금 된 것 같아서 제가 느끼기에는. 네. 만약에 조금 닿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그게 아니면은 어쩔 수 없고 가 아니고 제가 조금 더 노력해서 닿을 때까지 해야 하고 할 거고, 아, 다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. 아무튼 이번에는 그냥 글이 아니라 그냥 진짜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었어요. 나 말할 때 항상 약을 먹거든요. 약을 안 먹으면 목소리 잘 안 나와서. 네, 약을 안 먹었어요. 지금 킬 때. 원래 같았으면 먹었을 거야. <laughs> 먹었어야 되는데 안 먹어봤어요. 왜냐면 그게 진짜 용기 낸 것 같아서. 그래서 이렇게 길게 이야기를 뭐 매일매일 길게는 못하더라도 이렇게 그래도 가끔은 제가 느끼고 있는 거를 좀 여러분들도 좀 같이 느껴야 진짜 같이 성장해 나가는 게 아닐까 싶었어요. 아무튼 여러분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얼굴 보고 웃지 마시고요. 그거 안 좋은 건데. <laughs> 에이씨. 아, 여러분, 아무튼 저 내일 일정이 있어서 자야 되고, 자기 전에 진짜 그냥 이 말 하려고 왔어요. 뭐 더 할 얘기도 없고.
아, 참. <laughs> 잠깐. 내가 직장에서 해고당하더라도 상관없어. 멕시코시티에 있는 너를 보러 갈 거야. 진짜 감사해요. <laughs> 진짜 그 정도라고요? 아, 진짜. 그러니까 저렇게까지 나를 저기 좋아해 준다고? 말이 되나? 나는 거짓말이라도 그런 말 못할 것 같아. 아무리 만약 해고당하더라도 당신을 다시 만날 수 있으니 괜찮을 거예요. 저거는 제가 살면서 정말로 느낄 수 있는 감정인지가 궁금하네요. 과연 단 한 번이라도 저런 감정을 느껴볼 수 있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제가 항상 부족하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에 비해. 정말 최악이거든요. 저는. 아, 저도 알아요. 응원을 해주고 싶다가도 이 새끼는 안 되겠다 라고 느끼는 포인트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 알아요. 그래서 저도 그것들에 대해서 진짜 많이 생각을 해봤고 한번. 근데 잘 안 돼. 잘 안 되는데 그렇게 내 팬들 소중하다 사랑한다 하면서 씨발 맨날 그냥 뭐 하는 행동들은 전혀 그냥 그렇지도 않고 그 팬들이 그거 좀 불평불만 할 수도 있는 거를 내가 그거 하나 못 참아가지고 뭐라 그러고.
그래서 이거 내가 자격이 존나 없는 건가? 라는 생각도 존나 했어요, 진짜. 이거 씨발 나랑 안 맞는 건가? 라는 생각도 진짜 진지하게 많이 했고. 그러니까요. 성질머리가 이게 아빠 닮아서 그래. 그러면 누가 문제야? 우리 아빠가 문제지. 아니야. 그거 2년 전에도 그 말, 아니, 그니까 그때랑, 아니, 그니까 그랬을 수도 있는데, 야, 지금이랑 무게가 다르잖아. 알잖아. 무게가 다르잖아요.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게요. 그때랑 다르잖아요. 아무튼 노력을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. 제가 변했다고는 말을 못해요. 노력을 해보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. 진짜. 왜냐면 좀 필요한 것 같아. 이게 그러니까 나는 나 하고 싶은 대로 살 건데, 살 거긴 한데 그래도 저기 우리 엘돌핀들한테만큼은 조금 노력해보자. 왜냐면은 이런 사랑을 받는 거를 정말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으니까 그렇게 해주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시 내가 이상한 자기 방어 기제가 생겨가지고 아무튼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 저 잘 거예요. 잠깐만.
아무튼 여러분, 아이 머리가 왜 이래 진짜. 진짜 머리가 미치겠네 진짜. 잠깐만요 여러분. 우와, 삭발한 사람 같다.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건데. 아무튼 여러분, 아무튼 오늘도 뭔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요만큼이라도 알아들었으면 난 괜찮다 생각하고 다음에 또 말하면 되니까. 아씨. 아무튼 주무세요. 잘래요. 아무튼 여러분 진짜로 아리가또. 감사합니다. 저 갑니다 진짜로. 그래도 뭐 어떻게 말이라도 하니까 후련하다. 무슨 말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비록 얼굴이 이상하지. 그래도 내가 자려고 하다가 안 되겠다. 이거는 켜서 얘기해야겠다. 누워있다가 얘기를 하러 온 겁니다. 아무튼 더 저기 얘기하면 이제 또 뭔가 이상해질 것 같으니까 갈게요. 아무튼 감사합니다. 헤어라인이요? 헤어라인 뒤로 안 가는데요? 응? 뒤로 간 것처럼 보이나? 아무튼 헤어라인이 뒤로 가건 앞으로 가건 그건 뭐 저는 별로 신경 안 쓰고요. 뒤로 가면은 내가 앞으로 가면 되고. 그러니까 이런 소리를 하게 된다니까요. 계속 하면. 그러니까 갈게요 일단. 갈게요 여러분. 아니 뭐야 이거 씨. 아 그러니까 이런다니까. 갈게요.